지점을 통해서 상점과 기사의 아이디를 만들어 보셨습니다. 그럼 이제 앱을 설치해서 기사가 상점과 기사가 로그인을 한 후에 상점에서 오더를 넣고 기사가 오더를 잡고 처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사의 폰에, 기사의 폰에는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다배달을 검색을 합니다. 다배달을 검색을 하시면 앱이 딱 두 개가 나옵니다. 기사는 기사 앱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상점도 상점의 경우에는 상점용 앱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설치하시고 나시면 기사 앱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콘이 떠 있습니다. 그럼 기사로 로그인을 하시면 아까 만드는 홍일과 패스워드 일일일일을 넣고 로그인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상점도 스토어와 패스워드 일일일일, 지점에서 만든 아이디 패스워드를 알려주시고 상점에서 로그인을 합니다. 그럼 둘 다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상점에서 오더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더를 넣으시려면 이 상점은 어, 목적지 디비를 통해서 어, 배달료를 산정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오더 버튼을 누르시면 우선은 목적지가 쭉 뜨게 됩니다. 고객의 목적지가. 그래서 래미안 이 단지를 한번 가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래미안 이 단지를 선택을 하시면, 클릭을 하시면 바로 래미안 이 단지 삼천 원이라는 배달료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상세 주소나 결제금액, 고객 연락처, 결제 수단, 물품 수령 요청, 상품 메모는 전부 옵션입니다. 바쁘시면 아무것도 입력 안 하셔도 됩니다. 결제 금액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금액 삼만 원으로 설정을 한번 해보, 입력해 보겠습니다. 접수 버튼을 누르게 되면, 접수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 기사의 앱으로 배달이 왔다라는 푸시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푸시 메시지를 누르시면 바로 현재 오더를 대기하고 있는 오더를, 어, 오더가 들어와 있는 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현재 래미안 이 단지 배달료 삼천 원, 어, 그 요청 시간은 십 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결제 금액은 현금인 경우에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만 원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의 오더를 잡아보, 기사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사는 세부 눌러서 오더 수령 버튼을 누르시고 고객 상세 정보를 보실 수도 있고요. 좌우로 밀어도 오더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더를 잡으시면 지점에는, 지점에는 기사가 배정됐다라는 푸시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기사 배정.
기사가 배정됐다라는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푸시 메시지를 누르게 되면 이만, 어, 물품대 배달비 삼천 원, 물품대 삼만 원이기 때문에 기사 방문 시 이만 칠천 원을 받으시라는, 어, 하셔야 되는 업무가 나옵니다. 그러면 현재 배달 중인 것을 보면 이렇게 현재 일 분이 경과됐고 배달료가 삼천 원이고 현금 삼천 원, 상점에서 입력한 오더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사는 배달을 누르게 되면 현재 배달 중인 리스트가 나옵니다. 해당 배달 리스트를 보시고 기사분은 세부 정보를 보시고 물, 오더를 반납하실 수도 있고 물품 수령 완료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품 수령 시 상점에 이만 칠천 원을 지불하세요라는 업무가 나옵니다. 반대로 상점에서는 기사 방문 시 이만 칠천 원을 받으세요라고 나옵니다. 상점은, 기사는 상점에 방문을 해서 물품 수령 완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품 수령 완료 버튼을 누르면
기사 물품 수령.
상점엔 기사 물품 수령이라고 멘트가 나옵니다. 그 다음 물품을 이제 상점에서 기사에게 제공을 하고 기사는 실제 고객에게 물품을 전달하러 갑니다. 고객에게 현금 삼만 원을 받으세요라고 나오고 있고요. 결제수단 변경 시 해당 결제수단을 클릭하세요라고 어, 나옵니다. 여기서 만약에 현금 결제라고 현금, 현금 결제를 하는 경우에는 현금 결제 완료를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카드 결제를 누르시는 경우에는 카드 결제 완료라고 누르시면 됩니다. 이 상황에서 만약에 이제 카드 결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결제로 고객이 결제를 했습니다. 그러면 상점에는 고객이 원래는 현금으로 결제를 하기로 했는데, 어, 실제로 결제는 카드로 한 경우는, 어,
결제 변경 배달 완료.
결제 변경이라는 걸로 배달이 완료됐다라는 푸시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그러면 이 푸시 메시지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기사에게 현금 삼만 원을 지불하세요라는, 어, 상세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사에는 삼만 원 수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만 원 미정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걸 세부적으로 사-, 누르시게 되면 배달이 완료되었습니다. 매장에서 현금 삼만 원을 받으세요. 정산 완료라는 버튼을 누르셔야만 정산이 완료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 <clears throat> 수금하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서 정산 완료를 누르시면 정산, 정산이 완료됐다고 나오고 수금 완이라는 메시지로 이제 정산이 상점과 기사 간 정산이 완료됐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사도 오더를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기사는 오더라는 거를 눌러서 이제 상점을 선택해서 상점별로 오더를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스토어란 상점 하나만 있기 때문에 상점이 스토어밖에 없습니다. 스토어를 입력하시, 클릭하시고 목적지를 선택하면
배고파.
래미안 이 단지를 선택해서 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냥 바로 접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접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수를 하게 되면 상점에는 신규 오다가 접수됐다라는 푸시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전체 그 상점 기사들은, 아, 기사든 전체 오다, 전, 모든 기사에게 오더 메시지가 전송이 되고요. 이 오더를 잡은 기사가 이제 오더 수령을 해서 오더 수령을 하게 되면 기사가 배정됐다라는 상점의 메시지가 전송되게 됩니다.
기사 배정.
예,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이제 만약에 아까침에 카드 결제가, 어, 자체 카드이기 때문에, 어, 아까침에 카드 결제 완료가 바로 됐는데요. 만약에 이번에는, 어, 카드 결제를 페이앱 연동 카드 결제기로 한번 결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상점에서 상점 관리를 누릅니다. 상점 관리를 눌러서 해당 상점의 보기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현재 나와 있는, 어, 자체 단말기란 부분을 페이앱 연동 카드 단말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페이앱 아이디가 상점별로 있어야 됩니다. 페이앱 아이디는 유디아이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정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결제가 연동 카드기로 이렇게 바뀝니다. 페이앱 연동 카드기로. 그 다음에 이제 오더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에서 오더를, 오더를 접수합니다. 목적지를 하나 선택하고요. 금액은 삼만 원. 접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더, 새로운 오더가 접수됐다는 내용을 확인하고 기사들은 오더를 수령합니다. 그러면 오더를 수령하고 나서 이제 물품 수령 단계에서 물품 수령 완료를 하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제 고객의 인도중 단계에서 고객에게 물품을 갖다 주는데 갑자기 고객이 아, 카드로 결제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면 카드 결제 버튼을 누릅니다. 카드 결제 버튼을 누르게 되면
기사 배정. 물품 수령.
카드 결제 리더기를 꽂아서 이제 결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리더기는, 어, 페이앱에 가입을 하셔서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카드 리더기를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리더기의 전원을 옆에 있는 버튼의 전원을 누르시고요. 카드 리더기를 장치를 휴대폰에 꽂으시면 장치 인식이라고 나옵니다. 장치 인식이라고 되어 있는 상태에서 카드를
결제 변경 배달 완료.
결제 변경 배달 완료라고 하고요. 결제가 완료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고객에게는 휴대폰 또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서 영수증을 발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입니다.